안녕하세요. 땅땅 무슨 땅입니다. 부티님, 여기 지금 우리 지도에서 인천을 보고 있잖아요.
네. 네.
인천 영상만 올리면 왜 이렇게 악플이 달리는 거죠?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네.
네.
이유가 뭡니까?
아, 모르겠습니다. 인천이 너무 좋은데 인천을 가지 못해서 아, 그런 질투인가요?
네네. 네. 질투, 뭐 글쎄요. <laughs> 악플 또 달리겠는데요? <laughs>
<laughs> 인천 갖지 못한 자들의 질투 시기.
질투와 시기? <laughs> 네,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인천 같은 경우에는 토지거래 허가, 뭐 조정 대상 지역, 뭐 이런 것에서 다 빠졌기 때문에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을 것으로 보이고, 여기가 악플이 많이 달리는 것도 결국에는 관심 아니겠습니까?
역세권인가요?
네, 역세권.
역세권?
네.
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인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의 대장은 누가 뭐래도 송도입니다. 송도.
아, 송도.
송도가 얼마죠?
아, 가격 차이가 좀 있긴 있는데 뭐 한 10억 조금 넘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뭐 이제 제일 주목받는 곳은 한 12, 3억 정도 될 것 같은데요.
10억.
좀 이따 가격 한번 보시죠.
네, 10억 정도에서 12, 3억까지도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송도가 가격이 치고 나가지 못하니까 검단이나 청라도 뭐 7억, 8억대에서 머물고 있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송도가 문제다.
네. 네.
네.
송도가 문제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여기가 한 학교라고 제가 생각해 볼게요.
네.
인천은 한 학교라고, 서울도 한 학교.
네. 네.
그러면 인천이란 학교의 전체 1등이 송도인데, 네, 전국에서 한 100위권이란 말이죠.
네네. 송도가 1등. 네네.
네. 그러니까 얘네들이 한 전국 막 10위권 이렇게 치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100등밖에 못 하는 겁니다.
네네.
그러면 인천에서도 1등과 2등, 3등의 격차가 심해서, 네, 인천의 2, 3등은 뭐 전국 석차 뭐 몇백 등, 뭐 몇천 등, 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런 느낌으로.
네, 더구나.
네. 2등은 검단입니까?
네.
청라입니까? 네. 청라가 여기에 있고 검단이 이쪽에 있습니다.
제가 팔짱 꼈죠. 네, 원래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 청라가 2등이다.
네. 네. 네.
근데 청라 분들은 야, 우리도 1등이다. 네, 이렇게 하는데 사실 최근에 여러 가지 좀 데이터들을 보면 검단이 청라를 좀 제친 느낌이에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검단이 청라를 제친 느낌.
왜냐면 청라가 나이 먹으면서 신축의 공급, 그래서 최신축의 공급이 거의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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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드해지고 있다.
네, 약간 올드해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검단이 new.
검단은 new다.
네.
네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clears throat> 청라는 7억대,
7, 8억대, 8억대 정도.
검단도 7, 8억대, 송도가 1등, 그 다음에 청라와 검단이 비슷하게 가격이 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검단이 의외로 2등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사실 여러 인지도, 뭐 전체 도시의 완성도, 정주 여건 생각하면 청라가 2등이고 사람들의 인식에도 청라 살기 좋은 도시인데 최근 가격들로만 놓고 보면 검단 상당히 무섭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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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군요. 부동산, 인천 부동산, 특히 수도권 부동산에 대해서 더 깊이 스터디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올패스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올패스 들어오셔서 가입하시면은 임장 패밀리 홈페이지에 있는 이 모든 임장 영상 이렇게 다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임장 패밀리 홈페이지에 있는 모든 부동산 특강, 뭐 부동산 투자 바이블, 그리고 규제에 대한 내용, 그리고 임장 포인트 정리하는 것, 분양권 강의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고정 댓글에 올패스 클릭하시고 임장 스터디 제대로 한번 부동산 스터디 해보시기 바라고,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같은 경우에는 가격에 대해 감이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대장 송도 같은 경우에는 송도에서는 어디가 대장이죠?
일단은 인천대 입구역, 네, 그 밑에를 먼저 한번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인천대 입구역이 대장인 이유는
네, 나중에 이제 GTX가 생기고 지금도 워낙 정주 여건 주변에 여러 환경들이 좋고 또 으리으리한 네, 아파트 집이 있기 때문에 주상복합이 있기 때문에 네, 지금 인천대 입구역 네.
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GTX B 노선이 들어오게 되면은 서울 여의도까지 빠르게 갈 수 있는 게 인천대 입구역이고요. 인천대 입구역 앞쪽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 30평형대 가격을 한번 보면은 송도 더샵 파크 에비뉴 대장이죠.
네.
네, 11억 7천 30평대 보고 있습니다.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F15 블럭 10.4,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F14 10.
네.
참으로 신기하게 역과 가까운 곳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가격이 움직이네요.
네.
네, 원래 이랬습니까? 처음부터?
뭐 처음에 뭐 다 비슷해요. 네.
네네네. 네.
비슷합니다. 네, 비슷한 식의 분양을 했고요.
네.
여기 중에 어디를 보셔도 뭐 좋은 집 있으면 네, 매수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인천대 입구역 쪽을 봤고, 그 다음으로 볼 곳이 지식정보단 지역.
잠시만요.
네.
그 다음은 여기 보면 안 돼요.
아하. 그 다음 어딥니까?
자, 위로 지도를 올려보겠습니다.
올라갑니까?
그렇죠. 네, 거기 오른쪽, 오른쪽.
네.
오, 거기, 오, 네네.
네. 학원 많은 곳.
맞습니다. 거기부터 봐야 돼요.
아하, 여기 또 국제학교도 있죠.
네, 맞습니다.
채드윅 송도 국제학교가 있습니다.
네.
이 안쪽에서는 사실 어려워요.
음.
뭐 어딜 사야 되는 거, 어딜 봐야 되고, 어디 살아야 됩니까?
네. 여기는 뭐 아무데나 <laughs> 아무데나 하시면 돼요.
네, 한 세 군데만 찝어주시죠. 세 군데만. 아무데나 하면 안 되고 찝어주시죠.
네, 네.
세 군데.
아, 찍기가 좀 어려운데요. 네, 아무데나 하시죠.
예.
근데 평수 맞춰서. 네.
부티님이시라면.
저 같으면 아, 너무 어려운데요.
네. 그래도 공원과 여기 가까운 쪽?
그렇죠. 네.
맞습니까?
네.
네. 그러면은, 예.
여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곳보다 조금 더 연식이 오래되긴 했는데 지금 저 상업지역 보이시죠?
네. 네.
저게 빗금 한번 쳐주시죠.
네, 네. 네, 이쪽이 상업시설과 뭐 학원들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네. 네, 사실상 거의 수도권에서 한 둘째가라면 서러울 학군지다, 학원가다라고 보시면, 네.
이쪽이. 네. 둘째, 평촌이 있는데요.
평촌?
평촌 학원가가 있는데요.
에이, 평촌 안 되지. 평촌 안 돼.
일산 후곡마을이 있는데요.
에이, 후곡마을도 안 돼.
일산 백마,
안 돼, 안 돼.
분당, 순회학군. 지금 순회학군 나왔습니다. 송도와 순회학군 지금.
한 세 번째 가라면 서러울. 네, 왜냐면 평촌도 있고, 네, 분당도 있는데요.
셋째 가라면 서러운. 네.
네, 아무튼 두세 번째로 손에 꼽히는 학원가다.
네네. 네. 네, 학원가다.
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다음으로 봐야 되는 송도는 어딥니까?
그 다음은 많이 찾는 곳들이 아까 이제 보셨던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 있는 이쪽들.
네.
네, 여기 아파트들이 한 6개, 7개, 8개 정도 단지가 있고요.
네. 네. 네.
네.
이쪽은 가격대를 보면은 검단 청라랑 비교해 볼 만한 가격입니다.
조금 싸죠? 맞습니다. 네.
네.
가격대도 그렇고 아파트 세대수 자체도 다들 큼직큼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네, 많은 분들이 여기도 거의 첫 번째로 찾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러면은 검단 청라 살 거보다는 급지가 높은 송도 지식정보단 쪽에 있는 더샵 센트럴시티, 더샵 그린스퀘어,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이런 쪽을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음. 음. 네. 네. 아, 전체적으로 우리 좀 이따가 검송청의 거래량을 한번 같이 또 보시죠.
네.
일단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 일단 올해 거래량만 한번 볼까요?
네네. 네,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을 한번 보면은 35평 기준으로 했을 때 시월달, 9월, 9월, 9월 거래는 꾸준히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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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위에 그래프를 해서 최근 3년간으로 한번 봐주시죠.
네, 최근 3년간으로 봤을 때 짜잔, 실거래 113건, 최고가는 9억까지 찍었습니다.
네, 네, 그걸로. 네. 네. 이게 검단 송도 청라, 아까 송도가 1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사실 거래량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네네.
그런데 최근에 인천 부동산이 전국적인 투자 관심도에서 상당히 떨어졌고 그에 따라서 송도에 대한 관심도 뭐 거래량이 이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예 없는 수준은 아니었고, 네, 올해 같은 경우 다른 데 막 오를 때 여기는 그냥 뭐 조금 비슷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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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했다?
네, 근데 이게 바로 인천 전체적인 부동산의 한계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예전 같은 경우는 송도가 한때 투자자들의 각광을 많이 받은 적이 있었는데 이제 좀 관심도가 살짝 떨어지면서 인천 분들이 좀 많이 찾는 그런 전체적인 시장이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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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 안에서는 인기가 많이 있다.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좋은 거고 어떻게 보면 나쁜 건데, 어떻게 좋은 점은 인천 안에서 자급자족이 가능하기 때문에 인천 분들이 인천 내에서 적극적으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또 장점이자 한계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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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서울권이나 다른 데서 인구들이 유입돼야 되는데 안 된단 말이죠.
네. 근데 이제 서울 수도권 남부 지역이 토허제로 많이 묶였기 때문에 인천에 이제 집 사서 전세 놓으시려는 투자자들이 좀 오지 않을까요?
그러면 좋죠.
네네.
네, 충분히 노려볼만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송도 같은 경우 거래량은 계속 있었는데, 네, 가격이 확 치고 올라가진 않았어요.
네. 네.
그러니까 항상 예전에 베스트셀러, 막 핫이슈 같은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스테디셀러로 어떤 매매 거래량의 일정한 안정적인 하한선, 네, 하한선이 생겼다고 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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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여기에 투자 수요까지 유입이 된다면 전고점 돌파 충분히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22년도에 전고점 거래를 보면은 한 건 있는 거 11억도 있네요. 이런 식으로 있다가 7억까지 빠졌던 게 지금 8억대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횡보장입니다.
네.
박스권도 아니고 그냥 횡보하고 있어요.
네, 횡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 어느 정도 바닥을 저 정도면 다졌다고 보면 되고, 여기에 투자 수요가 유입된다면 가격 상승의 여력은 그 어떤 지역보다 크다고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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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대구 송도 더샵 파크 에비뉴 대장 아파트를 한번 보면은 마찬가지로 9월달 거래, 9월달, 9월달, 8월달 거래는 있는데 횡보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여기가 거래량이 저 정도면 되게 많은 <laughs> 수준이에요.
아, 그래요?
네, 여기는. 네, 왜냐면 원래 거래 자체가 많지 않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저 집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잘 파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네. 네.
네, 근데 12억 위로 지금 꽤 그래도 거래가 된 걸로 보입니다.
네. 검단 같은 경우는 이제 송도랑 비교할 수는 없지만 미래 가치가 워낙에 좋은 곳이기 때문에 이제 거래량도 거래량이지만 앞으로 이쪽에 입주가 다 되면은 검단은 청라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큰 신도시가 되잖아요.
훨씬 크죠.
네, 검단이 송도를 넘어설 일은 있다 없다?
네. 없다, 없다.
없다. 네,
없다, 없다. 제가 두 번 이중 부정했습니다.
네, 이중 부정 없다의 없다.
네.
네, 일자리가 없습니다.
없다에 없다에 없다.
검단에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서울에서 훨씬 더 가깝긴 한데 일자리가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마곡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검단에 뭐 거주하고 그런 분들은 있을 수는 있는데 검단 자체 일자리가 뭐 법원 하나 들어온다. 뭐 근데 그거는 뭐 그런 일자리가 들어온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하지만 지금 158명, 158명, 102명 대장 아파트를 기준으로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거든요. 우미린 더 시그니처 같은 것을 한번 보면은 10월달, 10월달, 9월달, 9월달, 9월달 거래는 꾸준히 나오고 있고, 근데 가격이 7억대 후반에서 횡보하고 있다. 인천 왜 자꾸 횡보하고 있는 겁니까?
그게 이제 인천 부동산이 가진 한계점이죠.
네, 한계점.
네. 왜냐하면 사실 인천은 인구 300만 도시라 원래대로라면 이 부동산 시장에서 혼자 따로 떨어뜨려서 생각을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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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리상 서울 옆에 있다 보니까 항상 서울과 뭔가 엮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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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우리 서울 부동산 시장의 중심은 강남이잖아요.
네, 네. 네.
네, 인천이 일단 강남에서 멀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올해 초에 이 불장일 때 지금 규제 지역으로 묶인 강남 인근의 수도권은 미친 듯이 올랐는데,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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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쪽이 미친 듯이 올랐죠. 요쪽이.
네, 네.
네, 네, 네. 네.
강남에서 머니까 인천은 계속 이렇다.
이번 불장 때 많이 올랐던 곳을 보면은 성동구 미쳤고요.
네.
마포구 미쳤었죠. 동작구 미쳤었고, 영등포구와 구로까지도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관악구가 불타오르다가 뭐 조금 그랬고, 강동구, 광진구, 성남 분당, 뭐 과천, 평촌이랑 인덕원까지도 움직임이 있었고요. 뭐 이렇게 강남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가격이 다 많이 움직였단 말이죠. 뭐 하남 미사까지도 그렇고 강서 그렇고 다네요. 다 서울의 이 한강벨트 주변으로 다 많이 올랐는데, 인천이라는 곳이 이 서울 강남과 엮이기에는 멀다.
네. 그리고 인천 인구 300만 도시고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지역이라 이제 여기에 욕먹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예를 들어 안산 뭐 올라도 내려도 인천보다 관심이 덜하거든요.
네.
인구 자체가 덜하니까.
네네. 네.
시흥, 네, 김포 인구가 적으니까 관심이 덜할 수밖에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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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근데 인천은 일단 인구가 많으니까 또 한 번쯤은 부동산 시장으로 어떻게든 뉴스를 접하던가 하니까 야, 뭐 저러다가 이제 이러나 저러나 욕먹고 그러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인천 전문가 부티님께서 보시기에 이번 정부 정책으로 인해서 인천의 투자 수요가 늘어난다?
당연하죠. 네.
그럼 지금 들어가야 됩니까?
지금 좋은 집 있으면 충분히 들어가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의 상승 열기를 인천은 못 받았거든요.
네. 네. 네네.
네. 근데 인천 안에서 또는 인천으로 그래도 오려는 수요들이 꾸준히 있었고요.
네. 네네.
네. 또 하나는 지금 서울 수도권 쪽에 투자가 다 막혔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눈을 돌릴 곳 옆으로 퍼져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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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서울 꽉 누르고 있고 경기 남부를 꽉 이번에 누른단 말이죠.
네.
그럼 이게 구리 남양주로 터질 것이냐, 군포, 시흥, 안산으로 터질 것이냐, 인천으로 풍선이 터질 것이냐. 인천입니까?
아, 저 지역들을 비교하면 네, 인천입니다.
네. 네.
인천.
네.
<laughs>
이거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다산, 별내, 뭐 구리 이쪽이랑
그렇죠. 네. 네.
뭐 산본 같은 경우에는 갭 투자자들이 갈 때 많이 가는 곳이었거든요. 뭐 소액 투자로 안산도 그렇고 그쪽이 있고 인천을 또 갭 투자를 할 수 있게 됐는데 이렇게 봤을 때는 인천이 좀 유망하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지금 이제 뭐 어제 엊그저께 뉴스에 보면 동탄 여기 막 난리 났다 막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네. 네. 네.
네, 막 미친 듯이 몰린다.
네.
네, 네, 네.
풍선이 동탄으로 터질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이미 동탄 기사 보면 뭐 투자 수요 막 몰려서 난리 났다 막 그런 뉴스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거보다 이제 인천은 확실히 느린 감이 있고요. 지금 당장 오늘 내일은 뭐 그렇게 인천이 막 되게 갑자기 불타올랐다.
네. 네. 네.
네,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 계시다면 지금은 어차피 이 과열 규제 지역에는 투자를 못하는 상황이니까 인천 같은 경우 저희들이 저희 강의에서 말씀드리는 그런 지역들 꾸준히 관심 가지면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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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전세가가 계속 잘 받쳐주는 곳이라면 그 갭을 충분히 보고 들어가셔도 좋다.
네. 아, 네네. 인천을 비롯하여 수도권의 아파트 뭐 분석, 현장 모습 뭐 이런 것들 정확히 좀 더 파악하고 스터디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습니다. 올패스 멤버십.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들어오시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은 요 올패스에 대한 소개 화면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올패스를 가입을 하시면은 임장 패밀리 홈페이지에 있는 온라인 임장
온라인 임장에다가 지역 분석 강의입니다.
엄청, 네, 지역 분석 강의예요.
그렇죠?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지역들을 다 스터디를 하실 수 있고 또 부동산 클래스 특강이 있습니다. 네, 특강 스터디까지 다 하실 수 있는 게 이 올패스거든요. 올패스. 올패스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올패스의 혜택에 대해서 일단 좀 보십시오. 올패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혜택이 있습니다. 모든 강의 다 들을 수 있고요. 1대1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을 하실 수 있고요. 톡방이 있습니다. 패밀리 톡방으로 초대해서 패밀리 톡방에서 대화 나누면서 궁금증도 해소하실 수 있고, 부티인 중개사님께서 급매물도 또 가끔씩 추천해 주시고 세미나나 번개 초대해드립니다. 오프라인 모임 초대해드리고 중개 서비스나 온라인 임장까지도 초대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올패스 지금 한 분도 빠짐없이 고정 댓글 클릭하고 올패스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티님 오늘 인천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벌써 끝내시려고요?
이제 뭐 인천에 대해서 또 뭐 할 말이 있으십니까?
잠시만요. 자, 인천에서 항상 관심 갖고 봐야 될 곳, 검단, 송도, 청라 여기부터 보셔야 되고요.
네. 네. 네.
또 이제 자본이 조금 모자란다 그러면 볼 때는 되게 많아요, 사실. 네, 근데 그 중에서 검단에서도 어디를 택하냐, 청라에서도 어디를 해야 되냐, 송도에서도 어디를 해야 되냐는 또 차원이 다른 별개의 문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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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 올패스 가입하시고 일단 지역 분석 온라인 임장 강의부터 꼼꼼히 보시고요.
네네.
제가 오늘 토요일인데 저희 라이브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팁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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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죠.
송도 언제부터 오를까?
네. 네네.
네, 이거 제가 한 2개월인가 3개월 전에 언제였더라 기억은 안 나는데 한 6개월 있으면 오릅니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러면 그 시간은 이제 4개월도 채 안 남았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 있어요.
아, 네네. 네.
자, 저희 시청자, 저희 유튜브 라이브 댓글을 유심히 보시면 송도가 오를 타이밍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지금은 송도 집 가지신 분들이 댓글 달거든요.
네네네.
질문하고 질문해요.
네. 네.
송도 언제 오를까요? <laughs> 송도 앞으로 전망 어떨까요?
네네. 네네.
이런 이 채팅창에 또는 댓글이 달립니다.
네네.
근데 이런 댓글들이 점점 사라진다.
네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송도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네네.
지금 투자해도 괜찮을까요?
네.
이런 매수 의향 댓글이 많아지면 그때 바로 진입하셔야 됩니다. 네, 다시 정리해드리면 지금은 매도인들이 집 댓글을 달아요.
네. 네. 네.
근데 언젠가부터 매수 원하시는 분들이 댓글을 달기 시작하면 그때 진입하셔야 돼요.
음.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인천에 대해 관심 많이 가져보시고 고정 댓글 올패스 지금 다 가입하시기 바랍니다.